안녕하세요. 학원 강사 성공TV의 김홍석 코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학원 강사로서 지속적으로 성장하기 위한 학습법인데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는 학원을 다니며 강의를 준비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이미 현장에서 아이들을 가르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혹은 몇 년간 강사로 일하면서 내가 이대로 괜찮은 걸까라며 고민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텐데요. 그 고민들을 오늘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중요한 포인트 하나 먼저 짚고 넘어갈게요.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셨나요? 나는 학원 강사로서 성장하고 있는가? 나는 오늘 어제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었는가? 이런 자기 물음이 바로 시작입니다. 학원 강사는 단순히 내용만 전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교육 전문가이자 멘토로서 학생들, 학부모님들, 그리고 동료 강사와 소통하며 계속 배워가는 존재입니다. 따라서 지속적인 성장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 성장을 체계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오늘은 크게 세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배움의 태도, 시스템 구축, 그리고 실행력입니다. 첫 번째, 배움의 태도입니다. 학원 강사로서 가장 먼저 가져야 할 것은 내가 가르치는 존재인 동시에 늘 배우는 존재라는 겸손한 마음가짐입니다. 많은 강사분들이 내가 공부했던 자료나 강의 준비가 기준이라고 생각하시지만 교육의 트렌드와 학생들의 이해 방식은 계속해서 변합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는 단순한 암기법이 주요했다면 요즘 학생들은 이해를 기반으로 한 체계적인 학습법을 더 선호합니다. 강의에 있어서 자기만족은 성장의 가장 큰 적입니다. 매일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내 강의를 들을 학생에게 정말로 도움되는 내용인가? 보다 효과적으로 전달할 방법은 무엇인가? 이런 태도 하나만 바꿔도 강사로서의 성장은 확실히 다르게 느껴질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시스템 구축입니다. 강의 준비와 학생 관리, 그리고 자기 개발까지 모두 혼자 치러내려면 한계가 옵니다. 제가 이걸 알기까지 몇 년 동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만든 것이 강의 스케줄링 시스템과 개인 성장 점검 시스템입니다. 강의 스케줄링 시스템은 말 그대로 주 단위, 월 단위로 강의 준비와 피드백 루틴을 설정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매주 금요일은 제 자료를 다시 점검하고 학생들에게 더 필요한 자료를 추가하는 날, 이렇게 정해두는 겁니다. 그러면 자칫 단조로워질 수 있는 수업에도 활력이 생기고 학생들은 더 만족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검 시스템, 매달 한 번 내가 이뤄낸 성과와 개선점을 적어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때 내가 느끼는 생각뿐만 아니라 주변 동료 강사나 학생들의 피드백을 적극 반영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실행력이 있습니다. 아무리 완벽한 학습 계획과 시스템이 있어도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계획 단계에서 멈춰버리는 이유는 완벽해야만 한다는 강박 때문이에요. 하지만 실행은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자료와 도구로 바로 시작하세요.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행동으로 옮기다 보면 그동안 상상하지 못했던 결과를 얻게 될 겁니다. 실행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우선순위를 명확히 하고 매일 실행 가능한 작은 목표를 설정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 실패도 결국 더 나은 강사가 되는 과정이니까요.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액션을 취할 시간입니다. 성장을 위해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배움의 태도, 시스템 구축, 그리고 실행력, 이 세 가지를 단번에 완벽하게 실천하려 하지 마세요. 하나씩 도전하고 개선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매일 조금씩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되는 경험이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스스로의 성장이 눈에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학원 강사로서 여러분이 성장하면 결국 그 성장은 학생들에게도 큰 영향력을 미치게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한 걸음 더 도약할 수 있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성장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학원 강사 성공TV의 김홍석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